신예은 누나가 옥찬미를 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싱크로율 100% 만점에 130% 정도 네, 주고 싶은데요.
아, 30%를 더 얹을 정도로.
네.
네, 안녕하세요. 3인칭 복수에서 옥찬미 역을 맡은 신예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찬미는 스틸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정말 사격을 너무너무 잘하는 그런 사격 선수를 준비하는 학생인데요. 오빠의 죽음을 알게 된 후로 오른쪽 사진과 같이 조금은 다크하고 무거운 느낌을 받게 됐어요. 저는 원래는 찬미가 매우 밝고 외향적인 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오빠의 사건을 파헤치면서 걸크러쉬라는 단어는 아닌 것 같고요. 그냥 뭔가 강인해졌다고 해야 할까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은 캐릭터였습니다.
누나랑 8개월 넘게 같이 촬영을 했는데요. 저는 신예은 누나가 옥찬미를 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싱크로율 100% 만점에 130% 정도 네, 주고 싶은데요.
아, 30%를 더 얹을 정도로.
네. 제가 봤던 찬미는 좀 당돌하고 카리스마 있고 걸 크러쉬가 되게 셌었는데 누나가 너무 잘 소화한 것 같아요. 멋있었어요.
처음에는 과연 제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신체적인 부분에서도 조금은 운동선수와는 어울리지 않고 조금 저는 체력적으로 많이 부족하다라는 생각을 해서 가장 먼저 사격 외에도 많은 운동들을 도전해 보려고 했던 것 같고요. 또 항상 총이 생각보다 무겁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 떨림도 막고 안정적인 자세를 만들기 위해서 아령을 들고 다니거나 아니면 촬영 없을 때는 항상 거의 사격장에서 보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근데 다행히도 코치님들께서 감사하게도 많이 자세히 알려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하셔가지고 잘 나온 것 같아요. 저는 사격에 좀 부심이 있거든요.
사격에 부심이 있다.
네, 제가 자세가 정말 좋아서 사실 학교 다닐 때 액션을 무브먼트적인 걸 많이 배웠었는데 이렇게 많이 보여드릴 기회가 없었거든요. 방송을 통해서는. 근데 이번 기회에 한번 보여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만족합니다. <laughs> 열심히 잘한 것 같아요.
만족하고 예, 준비가 되어 있는 액션 배우입니다.
<laughs>
예.
예. 저는 맞습니다. 평소에 이제 그동안 해왔던 캐릭터는 통통 튀고 밝은 역할을 많이 맡아왔었는데요. 한 번쯤은 이러한 장르물을 도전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가진 모습 중에서 밝은 모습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좋게 말하면 시크하고 <laughs> 조금은 차가운 모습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모습들을 연기에 담아보고 싶었고요. 또 찬미라는 아이를 준비하면서는 가장 자연스럽고 꾸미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찬미를 보면서 좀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 그래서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제가 찬미를 응원하듯이 보시면서 저 아이에게 한 번쯤은 토닥토닥 해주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 수 있게끔 연기를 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요. 또 아까 기자님께서 질문 주셨던 것 중에 이번 작품하면서 힘든 점은 없었냐라고도 말씀해 주셨는데요. 사실 모든 씬들이 다 저에게는 도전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내가 이걸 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그걸 해냈을 때에 오는 그 행복과 성취감이 전 너무 뿌듯하고 제 앞으로의 연기 인생에서도 그리고 찬미를 이끌어가는 저로서도 저에게는 너무 좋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자체가 캐릭터의 매력이라고 생각해요. 찬미 자체가 다양한 감정도 표현할 줄 알고 또 때로는 숨길 줄도 알고 누군가를 보살필 줄도 알고 자신의 감정에 솔직한 거, 이게 저는 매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매신 도전하고 싶게 만드는 캐릭터 찬미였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로몬 씨.
제가 그동안 살아오면서 앞으로 더 열심히 살아가야겠지만 가장 많이 들었던 부분이 웃을 때는 너무너무 <laughs> 이렇게 강아지 같고 해맑다라고 하는데 웃음을 빼는 순간 많이 차가워 보인다, 조금은 냉정해 보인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한때는 그게 조금은 스트레스였을 때도 있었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내가 이걸 만약에 배우로서 연기에 입혀본다면 나에게는 너무 큰 나만이 가질 수 있는 달란트이기도 하고 나의 장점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처음 3인칭 복수라는 대본을 받았을 때 아, 지금 보여드려야겠다 하는 생각을 했거든요.
당연히 쉽지만은 않았어요. 하지만 많은 분들께서 도와주셨고요. 또 감독님께서 옆에서 계속 코멘트 해주시고 같이 이끌어 가주시고 또 배우분들께서 호흡해 주셔서 하나하나 완성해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 기회로 더 연기에 대한 자신감도 생겼고 또 배우가 아닌 저 신예은으로서도 많이 힐링되고 또 위로받고 했던 작품인데 이게 저만 느끼는 게 아닌 많은 시청자분들도 함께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어떻게 보면 처음인데 제가 꿈꾸고 상상하는 일들이 이루어졌으면 좋겠고요. 나중에 제가 여행을 갔을 때 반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딱 이제 공항에 딱 내렸는데 차미? 그러면서 알아보시는 분들이 예, 계실 수 있어요, 당연히. 예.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만큼 저희가 정말 열심히 잘 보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저 재밌다, 뭐 행복하다, 웃기다, 무섭다 이뿐만 아닌 느낄 수 있는 다양한 감정을 느낄 수 있는 <laughs> 작품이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오빠 왜 죽였어? 내가 생각하는 범인은.